이천십오 년 칠월 전남 화순군 칠십사 세 할머니가 집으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. 남편이 사고로 입원한 뒤 죽고 싶다는 말을 자주 했던 할머니. 경찰과 이웃들은 집 뒤 산길을 따라 수색에 나섰습니다. 그때 눈에 띈 건 할머니의 반려견. 오십 센티미터 크기의 갈색 암컷, 팔 년을 함께한 가족 같은 존재였습니다. 개는 길가에 웅크린 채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. 경찰은 그 자리에 단서가 있음을 직감했고 곧 의식을 잃은 채 쓰러져 있는 할머니를 발견했습니다. 경찰은 할머니를 업고 내려왔고 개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끝까지 곁을 지켰습니다. 경찰은 말했습니다.
할머니를 바라보던 개의 눈동자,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.
그날 할머니의 생명을 지킨 건 말없이 기다리던 반려견이었습니다.